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일 목요일 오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 한국 증시 마감 상황부터 살펴볼게요. 코스피는 시가총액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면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듯 했지만 한미 관세 협상 타결 소식 이후 삼성전자와 자동차주가 하락하면서 칠 거래일 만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이십일선을 삼 일 연속 방어하며 견조한 모습을 보였고요. 상승 종목수가 하락 종목수보다 많았지만 강세장 진입의 중요한 신호인 천 개 이상 상승 종목수에는 미치지 못해 완전한 자신감을 회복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수급 상황을 보면 외국인은 칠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했는데 상당 부분이 삼성전자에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선물 매도 포지션이 많아 코스피 이백 대형주 수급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했어요. 기관 투자자들은 차익 매물 출회에 동참하면서 특히 운송장비와 삼성전자 등 대형주 중심으로 매도를 집중하며 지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시장 하락 시 저가 매수에 나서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주목할 만한 이슈로는 한미 관세 협상 타결 소식인데요. 자동차 관세가 십오 퍼센트를 결정되면서 일각에서는 기존 무관세 혜택을 잃어 가격 경쟁력에서 손해를 보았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현재 미국 대통령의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발언에 대해서는 한국 정부 측에서 대출 형식 및 조선산업 육성 등 한국이 강점을 보이는 분야에 대한 투자라고 설명하며 미국과 한국 간의 입장 차이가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저는요, 우리 구백만 소액 투자자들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대주주 과세와 금투세 논의가 항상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자본시장 선진화와 시장 레벨업이 선행되어야 하는데 세금 이야기부터 먼저 나오는 것 같아 개인 투자자로서 답답함이 들 때가 많아요. 남북경협주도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팔월 한미 정상회담 발언에 기대감이 반영되며 현대엘리베이터 같은 관련주들이 급등했습니다. 개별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외국인 순매수에도 불구하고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어 향후 주가 흐름을 주의 깊게 봐야 할 것 같고요. 기아는 관세 협상 소식에 올랐지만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테슬라와 육조 원 규모의 배터리 공급 계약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한미 관세 협상 합의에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조선주들이 빛을 발했는데요. 한화오션이 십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등 조선기자재 관련주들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삼성전기도 테슬라 에이아이 칩과 전장용 카메라 관련 수혜 기대감이 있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 마감 상황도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미국 연방공개심의위원회 FOMC는 기준금리를 동결하며 시장 예상에 부합하는 결정이었는데요. 하지만 회의록에서 두 명의 연준 이사가 금리 인하를 주장하며 반표를 던진 점은 연준 내부의 의견 불일치가 시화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구월 금리 인하에 대해 아무런 결정도 내려지지 않았다는 신중한 태도를 보이며 금융시장의 구월 금리 인하 기대를 빠르게 되돌렸습니다. 이로 인해 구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트럼프 현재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은 지속적으로 시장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구리 수입품에 대한 관세 부과 언급으로 구리값이 급등락했고 인도산 제품 관세 부과 발표로 애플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저가 소비재에 대한 관세 면제 중단 행정명령 서명은 아마존 등 관련 기업의 주가를 하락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는 시장을 견인했는데요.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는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며 시간 외 거래에서 각각 칠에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들 기업은 AI 투자 확대 및 수익화에 대한 긍정적인 비전을 제시했고요. 엔비디아 또한 꾸준히 상승하며 AI 관련 종목들의 강세에 지속되었습니다. 반면 퀄컴과 알엠홀딩스는 예상치 부합하는 실적에도 주가가 하락하는 경향을 보였고 애플은 메타 이직 소식, 중국 시장 부진, 인도 관세 가능성 등으로 복합적인 위기를 겪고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 개장하는 미국 시장은 간밤 빅테크의 호실적을 바탕으로 기술주 중심의 강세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다음은 암호화폐 시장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십일만 칠천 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달러 인덱스 강세 영향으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이 코인베이스와 고객 뱅크 계좌 및 암호화폐 지갑 직접 연동 계약을 체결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제도권 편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관련 보고서 발표도 예정되어 있어 규제 환경 변화가 주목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투자 전략과 리스크 관리 방안을 짚어볼까요? 가장 유망한 투자 기회 세 가지는 미국 AI 관련 빅테크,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엔비디아, 그리고 한국 조선업종, 마지막으로 LG에너지솔루션을 꼽을 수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시장의 불확실성이 큰 만큼 빚투나 과도한 레버리지 투자는 지양하시고 자신만의 명확한 손절가를 설정하는 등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시장 분석과 투자 전략은 에이아이가 작성한 내용으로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투자 결정은 언제나 신중하게 본인의 판단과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